하루살이는 수명이 짧은 곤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매력적인 생물은 대부분의 삶을 강과 개울의 바닥에 사는 수생 요정으로 보냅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날개와 비행 능력을 갖춘 완전히 형성된 성인으로 물에서 나옵니다. 성인 하루살이의 인생 목표는 짝짓기와 번식뿐입니다. 그들은 기능하는 입이나 소화기관이 없기 때문에 먹거나 마실 수 없습니다. 즉, 수명이 매우 제한되어 있으며 일반적으로 몇 시간 또는 며칠만 살 수 있습니다. 하루살이의 수명이 짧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 이유는 그들의 몸이 장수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가혹한 조건에서 생존하거나 포식자와 싸우는데 적합하지 않은 가늘고 섬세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날개는 연약하고 쉽게 손상될 수 있어 비행이 더 어렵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하루살이가 일찍 죽는 또 다른 이유는 짧은 수명이 실제로 진화적 이점이기 때문입니다. 짧은 시간 동안만 살기 때문에 하루살이는 번식 노력을 집중하고 유전자를 물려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먹거나 마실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음식을 모으거나 에너지를 비축하는 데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신 그들은 짝을 찾고 가능한 한 빨리 번식하는 데 모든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루살이의 짧은 수명은 슬프거나 실망스럽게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들의 생물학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진화 전략, 빠르게 살고 빠르게 번식함으로써 하루살이는 도전적이고 예측할 수 없는 환경에서 종의 생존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